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혼자 하는 야생을 해볼 건데요. 저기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.
형. 형이 이상한 사람.
아, 왜 때립니까, 곰탱이 아저씨.
아저씨.
나 말 안 해. 나만, 난 말 안 해. 나 말 안 해. 이게 나무를 캐는 게 정말. 선생님 야생하지 마세요. 알았어, 해, 해, 해.
나 엄청 지워닥게.
네, 알겠어요.
몇 개 지웠어?
아, 잘 캐네. 아, 창혁이님 말해도 돼요? 무기합니까?
응. 노래 다른 게 나왔었어.
저는 이걸로 여기 동굴이 바로 있네요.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. 빨리 가! 자, 작업대 빨리.
오씨, 나가.
헷! 됐다. 작업대. 좀 돌고 만들어주고 이렇게. 형이 작업대 먹어. 어, 뭐야?
뭐야?
이거 딱 봐도 금이 아닌 것 같은데? 금 같아, 뭔가. 금 느낌? 금 느낌 정도 나는 것 같아, 이거. 자, 이제 석훈이 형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<laughs> 난이도, 난이도 좀 평화로움 좀, 저 피 한 칸만 남았거든요? 난이도 평화로움. 이거는 일 편까지, 아니, 이 편까지만, 삼 편, 삼 편. 어, 나 물 찾았다.
안 있으면 뭐해? 양동이도 있어야지.
그게 말이 됩니다. 어, 다이아몬드! 왕이야.
다이아몬드 있을 리가 없지, 총.
난 다이아몬드 찾은 적 있는데.
어차피 못 깨. 못 캐. 철곡갱이를 얻어야 캐.
됐다. 화로 만들게요. 아, 저기요, 빨리 오세요. 아, 작업대 설치. 아, 내가 작업대 만들어야 되겠다.
못
쭉.
응.
제 철 갖고 가지 마세요.
나도.
이거 말고.
터브레이드.
어, 박쥐야, 박쥐. Hi. 난 소풍형 구경. 헉, 금이야! 저기 차경님 금 발견했어.
청, 잠깐만. 진짜?
근데 금은 쓸모가 없어요.
왜? 내구성이 잘 따라서?
알아요. 철곡갱, 아, 그건 알아요. 철곡갱이가 훨씬 좋아요. 전 철곡 만들었습니다. 네, 같이, 같이 캘까요? 일단 금도 필요할 때가 황금사과를 만들 때 필요하다고요? 나. 금이 몇 개인지 보겠습니다. 금도 발견하기가 힘든데 금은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캐봐. 황금사과 만들 땐 필요하겠지. 아! 그냥 안 캐겠습니다.
띠로리.
네, 말하였습니다.
또 띠로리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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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에메랄드인 줄 알았어.
에? 왜?
왜? 어? 나 그거! Spawn, spawn! Spawn, spawn! 횃불 없어! 곰탱이님 일로 오세요. 잠깐만. 횃불 박아야 되거든요? 난이도. 난이도 쉬움. 난이 쉬움. 아, 만들었어요. 난이도 쉬움. 난이 쉬움. 여기 spawner! Spawner, spawner! 어, 빵, 철 네 개. 게이득 있고요. 난이도 쉬움 맞죠? 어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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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잠깐만요. 저 작업대 좀. 작업대, 작업대. 저 철칼, 철칼. 철칼 만들어야 돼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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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, 나 그것도 없네. 막대기도 없네. 그냥 싸워야겠다. 곡괭이 살인마.
헉.
난 곡괭이 살인마다. 덤벼라 이런 건. 난 곡괭이 살인마야. 덤벼. 예, 아유요죠. 야, 아이쿠. 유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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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. 아, 뭐야. 이런. 아씨. 저 죽어요, 저 죽어요, 저 죽어요. 아씨. 뭐라고? 빨리 오세요, 빨리, 빨리, 빨리. 어, 여기 있네! 이름표, 이름표, 이름표. 아, 여기 있잖아. 어, 만난 것 같아, 만난 것 같아. 어, 금. 금 또, 또 발견함. 가고 있습니다.
철. 저렇게 해야 돼. 저렇게.
어, 아니요. 빨리 가자. 여기에 그거 있어요. 거미가 있는데, 거미 스폰알. 빨리 오세요, 빨리, 빨리. 아니, 빨리 해줘, 뭐라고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진짜. 빨리, 빨리 비켜봐. 내가 보고. 오, 나 진짜 피 두 칸. 피 두 칸.
나 갑바 입었어. 이거 게임을 저렇게 해야 할 것 같아.
오케이, 빨리. 캐, 캐. 내가 죽이고 있을게. 됐다. 됐다. 나 죽어. 나 빵 먹을래. 왔어. 어. <laughs> 내 거 다 먹어요. 아, 잠깐만. 여기 동굴이 어디였지? 아, 여기 있구나. 갈게요.
석탄, 석탄, 석탄 이렇게 해야 돼.
네, 그럼 다음 편에 만나요. 다음 편에 만나요. 그럼 뿅.